자, 오늘 이제 법문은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이 이제 3월 1일 양력으로 이제 3.1절이잖아요. 근데 오늘 이 법회는 제가 이제 2004년 3월 1일을 이제 법신불교의 법맥을 이제 열은 날입니다. 그러니까 2003년 7월 6일 날 현등사라는 사찰을 제가 창건했고요. 2004년 1월 달에 원래 불교대학을 들어가려고 이제 원서를 접수시켰는데 2004년 2월 달에 이제 법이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우주의 이치와 원리의 법을 바르게 전하라 해서 법신불교의 정법종이라는 법을 열어라. 그리고 이 법이 실현될 때까지는 이제 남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아라. 이래갖고 그때 이제 이 법신불교라는 법을 열었습니다. 근데 법신불교라는 법을 분명히 이해하셔야 되는 건 이건 종파의 법이 아닙니다. 절대로. 그러니까 지금의 세상의 이치를 따라가다 보니까 제가 이 법을 사업자 등록같이 낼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제 이름을 붙인 거지. 그래서 우주와 이치와 원리의 법인 법신불교가 원칙이고 정법종이라는 건 뒤에다 그냥 붙인 거예요. 종단, 바른 법을 전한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법신불교라는 거는 하나의 특정한 종파의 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그 이치와 원리의 법, 자기의 인연법을 되찾으라는 어떤 의미에서 제가 법신불교라는 법맥을 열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오늘이 왜 열반대재일이냐면 여러분 이 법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자, 석가모니라는 우리가 이제 인도의 말을 이제 번역하다 보니까 중국어로 가면서 석가족의 성자다 해서 석가모니로 됐거든요. 근데 그것이 자, 인도라는 이 민족에는요 언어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산스크리트하고 팔리어라는 두 개 가지가 제일 많이 있는데, 석가모니는 원래 팔리어를 사용했던 사람이고 산스크리트어를 사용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쪽 민족은. 그리고 인도라는 이 나라는 기록을 남기지 않았었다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문자도 없었고, 그러니까 석가모니 당시에 석가모니가 문자로 이렇게 써서 남긴 게 아니고 말로 이렇게 한 거라고, 말로. 그랬더니 그 제자들이 다 기억을 한다고, 그거를 암기를 하는 거야, 그 당시에는. 그래서 암기를 하고 석가모니가 또 죽으니까 인멸을 했죠. 그러니까 열반을 하니까 또 그 제자들이 또 모여갖고 또 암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기록을 남긴 게 아니고 그 암기를 통해서 세월이 흘러갖고 수백 년 후에 그게 기록이 됐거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정확하게 말하자면 석가모니 부처님이 언제 태어났다는 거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 학자들마다 이제 연구를 해서 그 사람들이 몇 년도부터 몇 년도 태어났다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몇 년도에 태어나서 몇 년도에 죽었다. 근데 자, 29살에 출가를 해서 35살에 깨달음을 얻었다. 그리고 80살에 열반에 들었다는 기록이 있죠. 근데 그게 또 뭐 29살, 우리가 정설로 받아들이는 건 29에 출가인데 그게 뭐 19살에 출가했다는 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거지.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책을 한 권 읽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불교와 자이나교라는 책이었는데, 자, 우리나라가 지금 불기라는 걸 이걸 사용하는 거는요, 옛날에 이제 버마, 그러니까 실론에서 불교 도우회라고 이제 불교도들이 모여갖고 회의를 했는데, 입멸, 그러니까 석가모니의 열반, 돌아가신 날짜를 서기, 그러니까 기원전 544년으로 하자 그랬거든, 원래. 그때 약속을 한 거지. 그럼 544년에 이제 입멸을 했으니까 그게 돌아가신 날짜거든. 그럼 거기다가 태어난 날짜라면 80을 더해서 뭐 600 몇 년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에 이제 불기 지금 2567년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원래 인도에서는 지금 남방불교지, 그러니까 버마라든지 태국, 미얀마 이쪽에서는요. 자, 우리나라 불교는 여기 이제 달력에 보시면 부처님 성도일, 말하자면 부처님이 깨달으는 날짜하고 부처님의 출가일하고 열반일하고 다 달라요. 탄생일도. 근데 거기는 음력 4월 15일을 다 말하자면 탄생일도 4월 15일이고 깨달음을 얻은 정각일도 4월 15일, 그리고 열반일도 4월 15일이라는 거지. 그리고 인도의 원래 각 민족마다 그 달력이 있었다고요. 달력. 그런데 지금 우리가 서기를 사용하는 건 그레고리력이라 그래서 말하자면 예수의 그 역으로 사용을 한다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2567년이라는데 이게 원칙을 따지면 또 틀리다는 거지. 왜냐하면은 인도력은 4월 15일을 기점으로 1년이 말하자면 석가모니의 탄생 그걸 따지면은 지금 우리는 4월 15일이 지나야지만 2567년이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원래는 2566년을 사용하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얘기하는 건, 자, 우리나라 불교에서는 부처님의 성도일, 뭐 음력으로 12월 8일, 부처님 출가일 음력 2월 8일, 뭐 열반일 음력 2월 15일 뭐 이렇게 사용해요. 근데 왜 오늘 3월 1일이 열반일이냐, 이거를 분명히 아셔야 되니까 그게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은 제가 오늘 죽는 날이에요. 원래 제가 이제 그 책에도 써놨는데 3월 1일 날 내가 죽는다고 써놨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법은 제가 법신불교라는 조사의 법을 열었거든. 그러니까 우주의 이치와 원리의 법을 열었기 때문에 저의 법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이 한국 불교만이 아니고 이제 이 불교를 보시면 석가모니가 이제 입멸, 열반을 하고 나서 그 후에 이제 그 후에 불교가 자꾸만 발전을 했거든. 그래서 이제 부파불교, 뭐 부파불교라고도 하고 뭐 그러다가 소승불교, 뭐 대승불교 넘어왔다 보니까 지금도 한국의 이 한국 불교에도 어마어마한 종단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이 그냥 기억하기 쉽게 법화종이면 법화경을 소위 경전, 그러니까 법화경이 최고의 경전이다. 그럼 화엄종은 화엄경이 최고의 경전이야. 그러니까 열반종은 열반경이 최고의 경전이야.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 그럼 조계종은 뭐예요? 조계종은 선종. 선을 닦는 것을 우선으로 해서 금강경을 소위 경전으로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각 종단마다 그 사람들이 선호하는 경전이 다 달라요. 근데 저는 여기에는 뭐냐면 제가 금강경하고 화엄경하고 법화경하고 열반경을 다 소위 경전으로 해놨거든. 그러니까 뭐냐?
화엄경을 알면은 금강경도 알아야 되고 법화경도 알아야 되고 열반경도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근데 그것을 지식적인 체계로 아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깨달음의 법으로 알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화엄경이 아니고 화엄의 법, 법화경이 아니고 법화의 법, 금강경이 아니고 금강의 법, 그리고 열반경이 아니고 열반의 법이다. 그래서 오늘 이게 이제 3월 1일을 법신불교 창종법회경 이제 열반 대재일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열반 제일인데 앞에다 원래 대자를 붙이죠. 큰 대자를 하나 써서 이제 붙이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이 이제 3월 1일인데, 자, 제가 이 법을 연지 따져보면은 2004년에 이제 그 창종의 일대사를 받았지만 2003년에 이게 이제 창건이 됐기 때문에요. 지금 20년이 된 거예요. 근데 사실은 외형적으로 제가 크게 해놓진 못했어요. 근데 그것은 어떤 시절 인연의 법이고, 제가 이제 우리가 이제 사람이 살아간다는 건 어차피 외형을 많이 따지잖아요. 겉으로 나타난 거를 갖고 평가하는 거죠. 근데 이 화강의 법이 그런 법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고 어쨌든 이 외형의 법을 위에 치중한 것이고 마음의 법에 치중했지. 그러니까 어떤 마음의 법, 깨달음의 법, 인연의 법. 근데 지금은 여러분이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많은 지식, 많은 교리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실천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가지를 알면 한 가지를 실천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지금은 너무 이상화돼 있고 추상화돼 있다. 나는 이제 한국 불교에서 깨달음의 이상주의를 벗어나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깨달음이라는 게 너무 이상화돼 있고 추상화돼 있어. 그러다 보니까 깨달음을 말하는 사람은 많은데 실제로 깨달은 사람은 많지가 않죠. 그러니까 깨달음은 이상이 아니에요. 석가모니 부처는 이상을 말한 적이 없어요. 석가모니는 이 현실의 행복을 말한 것이지 저 죽어갖고 어떤 천상에 가고 극락에 가고 이런 것을 말한 게 아닙니다. 원래. 그러니까 아미타경이라는 것도 나중에 경전이 생겼고 우리가 죽어서 극락에 간다. 극락의 세계는 9단계 세계가 있다. 이거는 후대에 다 만들어진 거지. 석가모니가 그런 말을 하진 않았거든. 근데 우리는 그거를 또 정설로 믿죠. 그것이 불교의 법이야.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한 그거는 가상의 세계야. 가상의. 진짜의 세계가 아니야. 그러니까 인간의 요 세계 이후에 다른 세계가 있을 거라 생각하죠. 자, 귀신. 죽어서 저승에 안 간 귀신은 있어요. 근데 있다는 것을 존재론으로 보고 자꾸만 물질주의로 보면은 헷갈려. 그러니까 어떤 에너지야. 에너지. 기운의 파장인데 사람이 죽으면 우리는 돌아가야 되거든. 말하 육체를 갖고 있잖아요. 근데 육체가 어느 날 없어졌어. 자, 그러면은 이런 나라는 이 존재가 이 육체가 사라졌다 해서 사라진 거냐?
여러분의 그러니까 영혼이라는 게 없는 거냐 있는 거냐 이거 갖고 다 따지는 건데 종교가. 자, 나라는 이 존재가 이 육체를 갖고 태어나서 이렇게 살다가 어느 날 죽으면 육체가 없어지잖아. 그럼 없어진 건가요? 나라는 마음은 어디로 갔고, 그러니까 그런 기의 에너지가 있는 건데, 이거는 제가 이제 나름으로 저도 깨달은 건데, 자, 그러면은 우리는 자연의 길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순리의 길을 따라가야 된다. 나가 태어난 그 곳, 나의 본성의 고향으로 가면은 기운의 기가 돼갖고 말하자면 신이 됐다. 그냥 우리가 말하는 신이에요. 근데 거기다 앞에 기운 기자를 써서 기신이지. 원래는 인연의 길을 따라간 거. 근데 기신기는 뭐냐면 안 간 겁니다. 안 간 거. 그러니까 지금 이걸 바로 잡아야 돼. 그러니까 제사를 지내는 건 여러분이 기신기한테 지내는 게 아니고 천상으로 돌아간 신한테 지내는 거라고. 그래서 원래 신인데 지금 귀신이라는 거 분명 귀신기는 안 돌아간 겁니다. 안 돌아간 거. 말하자면 죽었는데 죽음을 인정하지 않아요. 내가 죽었는지도 몰라. 그리고 내 육체가 있다고 착각을 해. 왜냐하면 그게 욕망이란 말이야. 욕망. 물질. 이 육체도 이게 물질이잖아 이거. 근데 여러분이 이거를 아셔야 돼. 우리가 육체라는 것도 소중한 겁니다. 왜냐하면 살아있을 땐 육체를 갖고 살아야 된다고. 근데 죽으면은 육체는 없어지지만. 그러니까 이게 깨달음이라는 거를 자꾸만 추상화시키니까 육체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 육체가 뭐가 중요해? 이까지 육체적인 삶이 뭐 필요해? 그러니까 정신적인 삶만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이 정신이라는 건 어차피 육체 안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죽음의 세계, 죽고 나서 얘기하는 건 다 추상적인 거죠. 그죠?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체험해야지 아는 거지지 그거는 다 이상적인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살아서 육체를 갖고 사는데 어때? 우리가 말하는 이 모든 정신적인 거, 뭐 철학적인 거, 종교 다 이거 육체 갖고 <laughs> 말하는 거 아니야. 이게 살아있으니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살아서 죽음의 세계도 지금 말할 수 있고 죽어서 귀신이 된 것도 말할 수 있고 다 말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육체라는 것도 중요하고 마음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요. 뭐냐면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집착. 그러니까 육체적인 삶에 끄달려서 육체를 말하자면 전부라 생각하고, 그러면 여러분이 봐. 얼굴을 아름답게 하려고 막 성형수술을 하잖아. 겉모습을 가꾸고, 그죠? 자, 근데 그게 집착이 되면 어떻게 돼요? 중독이 되는 거지, 중독. 근데 왜 그걸 하겠어요? 요 불만이 있어서 하는 겁니다. 자기한테 불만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불만을 이런 얼굴을 가꾸고 자꾸만 해는 거지. 그럼 명품도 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겠어? 욕구 불만을 해소하는 거. 그러니까 그걸 가짐으로써 사랑받는다고 생각하고 자기의 기가 에너지가 그런 걸로 채워지죠. 사랑과 뭘로. 그러나 그건 근원적인 건 아니죠. 왜? 일시적인 거지. 영원하지 않잖아. 그죠? 여러분이 어떤 명품을 가졌다고 만족은 그때 만족이 되는 것이지 그것이 영원하게 기쁨이 오냐 이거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냐면 집착하지 말고 끄달리지 말고, 단지 그러나 우리는 이 육체라는 것도 분명히 소중한 것이고 이 안에 담겨있는 이 영혼도 정신도 중요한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심신일여를 가야 돼. 심신일여로 가야 되는 거다. 몸과 마음이 하나인 법으로 가야 되지 몸 따로 정신 따로 이렇게 되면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불교의 이제 선종에서도 원래 이게 브라만교, 그러니까 인도라는 이 아리안족이요, 대단한 나라예요 원래. 여러분이 그 이란어고 인도하고 유럽이 같은 민족이거든. 그게 인도 유럽 아라한족들인데 원래 브라만교에서는 아트만이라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나라는 이 존재가 있잖아요. 말하자면은 버마 브라흐만이라는 게 있고 내가 있는데 나는 브라흐만과 같다. 뭐 우주의 창조의 법. 근데 자, 어떤 선사들은 이 세상, 그죠? 이 세상을 보시면 이 세상이 다 꿈 같고 환 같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 세상이 가환이라 그래, 가환. 이거는 가상의 세계. 브라흐만이라는 창조자가 만들어낸 언어의 가상세계. 그러면은 나라는 것도 있잖아요. 말하자면 이게 다 가짜라는 거지. 이렇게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게 다 가짜고 나는 뭐예요? 나 안에 들어있는 진짜 참나. 말하자면 아트만만이 나라 이거야. 근데 그거는 원래 불교는 무아론이잖아요. 그러니까 인도의 사상에서 불교가 혁신적이었던 건 뭐냐면 나라는 이 존재를 유아, 있다고 안 하고 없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나라는 이게 무아라는 건 없다는 게 아니고요. 있다는 어떤 그 전제를 벗어나야 되는 거거든. 이게 하나의 말하자면 뭐 색수상행식에서 오온이 뭐 이렇게 가합해서 만들어졌다 뭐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심신일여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심신일여를 깨달으셔야 돼. 그러면은 여러분이 실천이 됩니다. 여러분이 수행을 해서 수행이 된다 안 된다는 기준은 뭐냐면요. 자기가 바뀌느냐 안 바뀌느냐를 봐야 돼. 자기는 자기가 알잖아요. 딴 사람이 아는 게 아니고 자기가 압니다. 아시겠어요? 자기가 바뀌느냐 안 바뀌느냐. 자기가 기도를 했어, 수행을 했어. 근데 똑같다. 만약에 1년이나 10년, 20년 지났는데 똑같으면 절대로 그건 기도가 안 된 거지. 그러니까 수행이 됐다. 근데 여러분이 수행을 하다 보면 시험이 들어와요. 근데 그 시험은 현실로 들어옵니다. 그걸 아셔야 돼. 그러니까 이상적으로 우리가 옛날에 뭐 동굴에서 어떤 스님들이 기도하다 보면 환상이 보이죠. 그거는 실제로 있어요. 나도 체험을 했고. 그러나 그거는 나 혼자의 수행을 할 때 오는 거지. 근데 우리는 지금은 인간 세상에서 같이 어울려서 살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험은 현실적으로 들어와. 아시겠어요? 그걸 깨달아야 돼. 그리고 그 시험의 가장 큰 게 돈입니다. 돈, 경제적인 거. 여러분이 돈의 집착을 뛰어넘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법에 도달한 겁니다. 그러니까 돈이 필요한 거예요. 저도 필요하고, 그죠? 근데 <laughs> 이렇게 세월이 여러분이 수행을 하면 착이 없어지는 것뿐이 집착이 사라져야 되는 거지.
아시겠죠? 자, 돈을 벌려는 것이 나쁜 게 아니죠. 근데 거기에 빠져들어갖고 막 악랄하게 거기에 빠지면 아까 말한 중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독을 경계하시고 중독만 안 되면 여러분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것이 참된 삶의 길을 간다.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분한테 어떤 시험이 들어오지만 사실은 이 화광법통이라는 사람이 이제 스승의 인연으로 만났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 얘기하면 제가 해결을 해줄, 해결이라는 건 마장의 그런 시험을 해결할 수 있지만 대부분은 어느 정도 말하다가 이제 또 말 안 하고 행동을 하고 그러다 보면 실패가 들어오고 그런 거니까 그런 걸 잘 아시고, 중요한 거는 변해야 된다. 변해야 된다. 자기가 변해야 돼요. 자기가 변하는 걸 스스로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가 되고 수행이 안 되고 안 되고는 제가 보면 안다고요. 그거는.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나하고 인연이 있기 때문에 그 인연법 안에서 제가 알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첫째는 자기가 일단 변한다는 걸 분명히 아셔야 되고, 변했다는 걸 아셔야 되고, 그리고 변하지 않으면 뭔가 잘못돼 있습니다. 그 기도는 뭔가 지금 잘못된 기도로 가고 있다. 잘못된 수행으로 가고 있다. 이걸 분명히 아시고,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의 심신, 마음과 몸이 하나가 돼서 심신일여의 일대사를 깨달으셔서 참되고 바른 길을 여시고, 오늘이 3월 1일 창종기념법회 겸 열반대재일이라는 거 잘 아시고, 오늘 이제 그동안 화강문도회, 여러분들이 이제 화강의 문도인데 우리가 이제 문도회를 너무 못했어요. 물론 그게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해갖고 오늘은 이제 끝내고 뭐 문도 총회 겸 이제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마치겠습니다. 자.